이렇게 먼 데서 이렇게, 이렇게 인사하고 이렇게 그 사진만 찍고 가는데 손양원 목사님은 달라요. 할렐루야, 저 손양원 목사입니다. 그러면서 나병 환자들을 껴안고 아, 또 악수도 하고. 그러니까 그 나병 환자들이 너무 감동을 받아갖고, 아니 다른 목사님들은 나병 걸릴까봐 악수도 안 하는데 목사님은 악수를 하시네. 어, 역시 훌륭하신 목사님. 자, 우리 목사님 대단히 훌륭하신 분인데 그 나병 환자 중에서 고름이 막 그냥 막 넘쳐갖고 고름, 이거를 옛날에는 마이신이 없어갖고 고름을 제어할 방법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 밤이 지나면 이 나병 환자가 고름 때문에 죽음을 당할까 손양원 목사님이 뛰어가서 다 비키라 그러더니 입으로 쭉쭉 고름을 빨아내서 뱉었어요. 나병 환자가. 근데도 손양원 목사님 주님의 은혜로 에, 나병이 걸리지 않았습니다. 근데 무슨 일이 있었냐면 아들이 이 빨치산 공산당한테 죽음을 당했습니다. 근데 그 아들을 죽인 그 청년이 손양원 목사를 찾아와서 무릎을 꿇고, 아버님, 제가 죽을 죄를 졌습니다. 그러니까 손양원 목사가 너를 내 아들로 삼겠노라. 자기 아들을 죽인 사람. 그러니까 손양원 목사 딸이 있었어요. 그 손양원 목사 딸이, 아빠 미쳤어요. 오빠를 죽인 사람을 아들을 삼다니요. 제정신이야. 그래서 딸이 집을 나가버렸어요. 그래도 주 안에서 난 너를 사랑하노라. 이렇게 믿음이 깊으신 손양원 목사님인데요. 천구백오십 년 유월 이십오일 공산당은 한국을 침략했습니다. 그리고 모든 목사님들은 남으로 남으로 다 피난 갔는데 어느 목사님이 무릎을 꿇고 기도하고 있었어요. 야! 우리가 왔으면은 당연히 남쪽으로 피난을 가야지. 목사 새끼네 무슨 욕심으로 여기 앉아서 기도하고 있네. 빨리 일어나라. 주여, 이 성전은 비워둘 수가 없소이다. 우리 성도들의 피와 땀으로 진 것이니까요. 뭐여들이? 야! 인민공화국에 사무실로 쓸 거니끼리 개소리 말고 비키라. 아니돼요. 뭐이? 이, 화, 화가 났어 인민군이. 야! 이 벤치 갖고 오라, 벤치! 이 개새끼 손도 뽑으라! 쫙 뽑고. 그리고 그래갖고 인민군들이 쳐들어서 한 일이 뭔지 뭡니까? 목사 장로들 줄줄이 묶어갖고 굴비 묶듯이 묶어서 구덩통에다가 집어넣고 총알이 한 방 한 방 쏴면 아까우니까 폭탄 집어던지라! 빵! 해갖고 우리나라 수없이 많은 목사님들 장로님들이 그 공산당의 죽음을 당했습니다.
자, 지금 김정은이가 핵을 가지고 계속 올해만 해도 이십 번 넘는 미사일 발사를 했습니다. 지금도 역시 김정은은 우리를 노리고 있고 도발을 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아까 내가 국가에 잠깐 기도했지만 우린 기도를 해야 됩니다. 소련의 푸틴이 이거 핵무기 터뜨려 말어. 불리하니까 지금 전쟁에. 근데 어이 저 소련이 우크라이나 최근 차에도 미국이 가만히 있으니까 김정은이가 힘이 나는 거야 이제. 그럼 나도 남조선 쳐들어갈까? 핵무기 터뜨릴까? 이러고 있습니다. 자, 우리는 기도, 기도, 기도로 이 나라를 살립시다. 컴온! 감사합니다.